안녕하세요. 금손언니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하게 스피또 백 회를 맞이했으니까 저도 나름 돈 좀 조금 썼거든요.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오십 장, 오십 장 가져와 봤고요. 오늘은 오십 장으로 백 회이기도 하니까 약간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번 백 회는 그림이 소방차랑 소방관이랑 여기 소방모자도 있네요. 재난안전대책본부 노후 장비 교체 사-, 기금 사업에 사용된다고 하니까 조금 더 의미 있게 긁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. 아, 오늘은 조금 기분이 좋은지 목소리 톤이 조금 더 밝아진 것 같지 않나요? 컬러도 노란빛이라 아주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 백 회 오십 장 함께 긁어볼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일, 첫 번째는 꽝, 삼, 삼, 천 원, 구, 이, 이, 천 원, 칠, 칠, 천 원. 천 원이 다 세 장 연속 같은 자리 세 번째 자리에 있네요. 천 원, 사, 이, 또 이, 이, 천 원. 천 원 당첨이 계속 세 번째 자리에 있네요. 신기하네. 또 이, 오, 팔, 팔, 이번엔 네 번째 자리, 천 원, 사, 칠, 사, 일, 팔, 당첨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이, 육, 육, 되라 육, 또 꽝, 사, 사, 우와, 오천 원. 진짜 오랜만에 오천 원 당첨됐어요. 사, 오천 원. 오, 오, 천 원. 일, 또 일, 구. 제가 이게 사무실에서 긁는 거다 보니까 바깥에 소음이 좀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구, 구, 천 원. 삼, 삼, 천 원. 또 삼. 어, 이번에도 천 원. 육, 칠. 이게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힘들어요. 팔. 손가락 근육 단련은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세요. 손가락 근육 단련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삼, 칠, 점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팔, 백 회잖아요. 이번엔 좀 잘 됐으면 좋겠는데. 칠, 칠 좋은데. 오, 칠, 천 원. 육, 육광, 오, 일. 벌써 반 이상 훌쩍 넘게 긁었는데. 이, 오. 이게 왜 이러죠? 나와라, 뿅. 오, 오, 오천 원. 아, 오천 원이 한 번 더 나오려고 잘 안 나온 거구나. 오천 원이 두 개째. 오, 확실히 오십 장 긁으니까 오천 원이 조금 잘 나오네요. 칠, 삼, 삼, 천 원. 오, 오늘 오토바이 많다. 그죠? 제 손가락에 쥐나려고 그래요. 오십 장은 저한테 무리인가 봐요. 나중에 한번 백 장도 긁어보고 싶었는데 중간에 한번 쉬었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남도꽝 이, 오천 원 나오고 나면 그 뒤는 잘 안 나오네요. 또 이 한번 나와라. 칠, 천 원. 아, 근데 진짜 두 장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. 육, 마지막, 마지막 장에 희망을 한 장 한번 걸어볼까요? 사, 구, 일, 이, 육, 팔, 칠. 역시 마지막 장은 또 꽝. 마지막 장은 또 꽝이고요. 자, 그러면 당첨된 거 한번 볼게요. 그래도 오늘 기분 좋게 오천 원, 사 등 오천 원 두 개 당첨됐죠? 오천 원, 오천 원, 만 원입니다. 만 천 원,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, 만 육천 원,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, 만 구천 원, 이만 원, 이만 천 원, 이만 이천 원. 총 이만 이천 원 당첨됐네요. 아쉽지만 그래도 이만 이천 원이 어디예요? 오천 원도 두 번이나 당첨됐고 백 회 기념이라 오십 장 준비해서 한번 같이 긁어봤는데요. 그래도 가장 많은 수량을 긁어봤더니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에 또 다시 찾아올게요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.